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제가 산업인력공단 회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2023년 산업인력공단 청년취업 정착금 공고문이 났죠. 그래서 일단은 해외 취업하는 우리가 34세 이하요. 자, 모든 청년들은 자, 해외 취업 정착금 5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500만 원이죠. 이게 이제 500만 원인데, 자, 이때 이제 우리가 취업에 관여하는 서류 취업 비자를 획득하고요. 자, 다음에 일단은 동의서에 확인하면은 누구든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받을 수 있는데, 자, 이게 이제 한국 간호사한테는 이제까지 이런 일이 이렇게 성취가 되지 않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제외 조건을 뒀습니다. 취업 비자가 해당 국가에서 합법적으로 근로 가능하면, 우리도 가능하죠. 그죠? 미국에서 가능하고요. 자, 취업을 목적으로 발급된 비자를 취득한다. 그럼 EB3 맞잖아요. 그죠? 자, 근데 단서를 달았어요. 취업국가 영주권 또는 유사 배우자 비자 소지자는 지원 대상에서 배제한다. 영주권자라 그러죠. EB3가 영주권자라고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근로가 가능하더라도 취업을 목적으로 발급된 비자가 아닌 경우도 배제한다. 이거 취업으로 비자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고용계약서를 가져갔고, 자, 그다음에 고용주의 사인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이제 회의 결과는 뭐냐 그러면은 이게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해외 취업 연수국장요, 그 다음에 기획국장, 그 다음에 담당자하고 이렇게 이제 3명하고요. 자, 저희 팀에서 3명이 같이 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회의를 하는데 왜 간호사는 안전하게 EB3 비자가 있는데 왜 안 주냐 그렇게 했더니 본인들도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을 2017년부터 우리가 부탁을 하니까 도리어 내규로 정해서 EB3를 제외시켰다. 자, 그러면은 이전에 산업인력공단에서 간호사 보낼 때는 그때는 EB3가 가능하고, 그 이후로 이제 뭐 이렇게 그 에이전트들이 사기를 쳐서 그 다음에 간호사들이 소송을 하니까 그때부터는 간호사가 미움이 생겨서 EB3 비자를 배제하지 않았느냐 하고 이제 제가 따졌어요. 자, 그랬더니 하여튼 본인들도 이게 뭐 언제부터 EB3가 안 된지를 모르고 있었고요. 그렇지만 또 부탁을 하는 게 뭐냐 그러면은 그게 좀 애로사항이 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이분의 뭐 나라에서 이거 정착지원금이 뭔가 좀 줄어들었다 그래요. 자, 줄어들어서 이게 다시 좀 어렵다. 자, 그렇지만은 다음에 검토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제 일단 여유를 남겼습니다. 그죠? 일단은 이제 올해 취업 정착금이 좀 더 어느 정도는 설정된 가운데서는 자, 일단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계약한 선생님들은 다음에 이제 1년 안에, 1년 지나서 가잖아요. 그죠? 그때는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제가 확실히 했고요. 하여튼 저도 끝까지 밀어붙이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제가 강의도 안 하고 지금 산업인력공단에서 죽자고 외쳤습니다. 그죠? 자, 그럼 제가 이제, 그래, 이거 안 된다? 그럼 우리가 간호사로서 취업하는 데 있어서는 영어나 그 다음에 우리가 NCLEX 시험 등 돈이 많이 든다. 그럼 이 돈을 무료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업체 선정을 해달라. 그래서 강동 엔클렉스 해외 취업 연수사업 신청을 승인을 부탁했죠. 자, 20여 년간 미국 간호사 취업 1위 업체인 강동 엔클렉스에서 자, 무료로 영어와 직무능력 향상 교육기관으로 선정을 간정 요청했고, 이거는 이제 검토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모두 이제 이 미국에 필요한 영어를요, 갈 때까지 제가 한번 선정된다면 계속 지원을 신청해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특히 PT를요, 무료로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본인들이 검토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다 안 된다. 자, 그렇지만은 이게 이제 500만 원은 너무 이제 이게 한계가 있으니까 좀 점차로 이제 검토를 하겠다. 그렇지만 이거는요, 하여튼 빠른 시간에 검토를 하겠다고 답변을 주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저는 어제 이제 산업인력공단에서 공산이 울산에 있습니다. 울산에서 밤늦게 올라왔는데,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할머니의 능력을 <laughs> 끝까지 발휘해서 우리 간호사들도 항상 공정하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권리를 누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가 화이팅 해야 될 부분이고, 자, 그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도와달라고 국회의원이나 간호협회, 그다음에 저기 청원까지 다 넣었지만은 조용합니다. 그죠? 그래서 간호협회 신문기자한테 이 사실을 대서특필해라. 자, 그랬더니 신문기자가, 간호협회 기자가 간호협회에서 해외 취업을 막고 있기 때문에 이거 기자가 이게 이제 신문에 내기 어렵다. 그렇지만은 내용을 알려주면은 간호협회의 정책과에서 검토를 하게 하겠다고 그러는데, 제가 정책과 저번에도 밀었는데 정책과 아무 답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아이고, 니네한테 서류 줘봤자 내 신세만 힘들고 나만 힘들다 싶어갖고 제가 이제 산업인력공단에 바로요. 그래서 들어가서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하여튼 저는 꼭 여러분들이 무료로 영어를 하고 영어가 될 때까지요. 자, 미국 갈 때까지 무료로 영어를 하고 그 다음에 정착지원금 500만 원을 받을 때까지 제가 꼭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자, 그다음에 제가 아이케어하고 1년간 계약 기간을 맺다 보니까 하여튼 저도 일단은 많이 서둘렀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게 이제 오랜 기간 동안 노력을 했지만은, 자, 고용 변호사죠. 제가 추천했어요. 그죠? 자, 제가 추천 한인 변호사인데, 자, 이분이 실수를 해가지고, 자, 승인이 지체돼 갖고, 자, 그래서 그 사이에 우리 선생님들한테 계약을 한, 우리 I CARE 계약한 고용된 분들은요. 자, 나이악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나이악하고 계약된 병원이, 그죠? 그래서 아이케어와 고용 계약된 병원입니다. 그죠? 자, 이 병원 전용 변호사가 영주권 수속을 진행합니다. 자, 영주권 수속이 진행하다 보니까 이분은 경험도 많고요. 자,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이제 실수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하여튼 너무 죄송하고요. 자, 불편을 들어서 너무 죄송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은 미국 변호사로 안전하고 확실하게 자, 서류가 잘 될 거니까, 자, 이번에 제가 오늘 서류를 다 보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서류 내용이 1년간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다 이제 이분은 통합해서 받아서, 자, 다음에 수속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하여튼 제가 그 전에 미리 이제 미리 저한테 서류가 내서 이제 서류를 완비한 분들한테는 빨리 또 되는 대로 빨리 제가 이 변호사한테 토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이제 저도 뭐 이 새로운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자, 다음에 승인을 받아서 전용 변호사를 둔다는 것은, 자, 일단은 저도 뭐 변호사를 고르고 고르고 했지만은, 자, 이게 이제 제가 실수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우리 후배 회사 에이전트에 고용된 변호사예요. 그래서 충분히 믿을만 하다고 했지만은, 자, 이게 이 고용 변호사가 좀 더 일단은 정확한 사실을 잘 못했던 것 같고요. 했던 이 나약 변호사는, 자, 경험이 많은 일단은 유대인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실수가 없을 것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아이케어에서도 자, 직접 또 인터뷰를 봐서 선정된 변호사이기 때문에 좀 더 지체된 부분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자, 그렇지만 앞으로는 쭉 진행됩니다. 그죠? 자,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를 바랍니다. 하여튼 죄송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잡 인터뷰 후기입니다. 자, summertime happening이다. 요즘 서머타임이나요? 미국에. 하여튼 줌 미팅 시간에 맞춰 들어갔는데 자시와 그래서 CEO입니다. 그죠? 자, IK CEO가 그다음에 부사장 은미쌤이요. 안 들어와서 당황했어요. 자, 시간이 10분 이상 지났는데 안 들어와서 갑자기 뭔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당황했고, 자, 점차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것은 너무 자세하게 후기를 잘 적어주셨습니다. 자, 제가 뭔가 잘못해서 다른 방에서 기다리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요, 13일부터는 서머타임이 13시간으로 앞당겨져서, 자, 은미쌤과 자신은요, 제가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국 시간으로 미팅 시간을 11시로 했대요.
자, 그래서 서머타임 1시간 앞당긴 것을 알고 미리 10시에 들어갔는데 <laughs> 이 쌤도 너무 준비가 철저하죠. 자, 그래서 제가 급히 이메일로 줌 미팅방에 기다리고 있다고 메일을 보냈고, 자, 두 분을 조금 있다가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처음에 떨려서 할 말이 별로 생각이 안 났는데, 자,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어요. 자, 그리고 저씨는 유대인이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안식일 개념의 시간이 있어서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유대인의 안식일은 중요한 개념이라고 하네요. 자, 엄미 선생님은 주일에 쉬시고요. 그래서 결론은 월요일부터 월요일 인터뷰 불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시차 적용이니까 미국에서는 일요일이죠. 차라리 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인터뷰 시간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드려요. 자, 미팅은 1시간 5분이요. 원래는 30분이죠. 자, 근데 이게 자씨하고 엄미 선생님은 우리 한국 간호사하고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 다음에 많은 정보를 주고 싶어 하죠. 자, 이분이 영어를 잘하다 보니까 원래 30분에 끝나는데, 자, 1시간 5분까지 재밌게 이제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간호사로서 경험과 전반적인 경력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했어요. 자, 간호사 면허 취득부터 현재까지 경력에 대해서 말했고요. 자, 개인적인 경력에 대해서 물었는데, 자, 연구 간호사가 직접적으로 환자를 돌보는 일을 하느냐 아니면 일반적인 조유를 하느냐고 직접 돌보지 않느냐는 것이 질문의 요지였습니다. 이 쌤이 이제 PA죠. 자, PA 선생님인데, 일단 이게 자시랑 미국에서는 이게 이제 좀 생소하죠, 그죠? 자, 그래서 왜 미국 간호사가 되는지 그래서 여기 설명을 좀 길게 했다 그래요. 자, 왜 미국 간호사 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뉴욕의 지인이 이미 travel nurse로 근무하고 있어서, 자, 그 사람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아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travel nurse는 자, 시간당 100달러로 그래서 우리가 많은 경제적인 혜택이 있죠. 그죠? 자, 지인에 대해서 이름을 물어보시고 미국 어디서 근무하는지 질문하셨어요. 솔직히 질문은 어렵지 않게 표현해 주시려고 노력해서 자, 못 알아듣는 말은 없었어요. 다만 상대방이 무엇을 표현하는지 문맥 안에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대방의 의도를 잘 이해하지 못하겠으면은 자, 자신의 언어로 표현해보고 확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 선생님은 영어를 잘 하시니까 여러 가지 융통성 있게 방법을 고안할 수 있겠죠. 그죠? 자, 나는 이렇게 이해했는데 그 말이 이런 의미냐고 물어보면 됩니다. 아니면 다시 설명해 주시겠어 하고 이렇게 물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은미 선생님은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미국에서 간호사로 첫 도전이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자신도 처음에는 무척 많이 힘들었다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자, 그리고 한국 간호사, 중국 간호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한국 간호사의 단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하셨어요. 자, 끝으로는 나이스하게 대답하지만 불만을 표현하거나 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한 부분은 일부 말씀드린 것과 I CARE 1년 동안 기다렸다고 말했고요. 자, 원장님이 두 분이 좋은 분들을 추천해 줘서 1년이나 기다렸다고 했더니, 자, 두 분이 좋아하셨다 그래요. 그죠?
자, 그리고 6월 또는 7월에 한국을 방문하실 계획이 있다는 것 같아요. 자, 이분의 계약 관련해서 발생한 이슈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자, 10명 정도는 미국 병원에서 스폰을 서주는 형태가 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을 고민 중을 하셨고 오늘 원장님께 연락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아까처럼 이거 변호사 부분에 대해서는요. 저도 변호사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이케어와 저희가요. 자, 정확하게 이 변호사의 개념이 그냥 일부 당연히 코리안 변호사니까 한국 간호사한테 정말 잘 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좀 미숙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또 연락을 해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은미 간호사가 자세히 설명해 줬고요. 하여튼 지금 우리가 인터뷰 보신 분들은 자, 바로 이제 나이약 전용 변호사요. 그래서 이 나이약은 처음 하는 변호사가 아니고 계속 인터뷰, 필리핀 간호사와 그 다음에 국제 간호사를 전부 다 영주권 수속을 해주신 분이니까 자, 일단은 도움이 또는 문제가 되면 제가 은미 선생님한테 바로 전화해서 변호사와 바로 전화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니까요. 또 여러분들이 좀 일단은 미리 계약하신 분들은 자, 너무 <laughs> 죄송하고요. 그죠? 자, 그렇지만은 또 잘하기 위해서 자, 조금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부부 간호사 뉴욕에 도착했다. 그러죠? 자, 이분들이 이제 수속 중에 결혼을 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뉴욕에 잘 랜딩했고, 일단은 한쪽 부부가 이제 한 남자 선생님이 영주권 수속을 하다 보니까 피앙세로 간 우리 선생님은요, 일단 퍼펙트 초이스를 수속을 하다가 그래서 무효를 하고 이제 퍼펙트하고 얘기가 잘 됐습니다. 자, 저희는 NYU 랭곤에 합격해서 자, 4월 10일부터 출근을 했고요. 자, 렌트집도 그 근처로 잡았고요. 자, 남편은 오늘부터 퍼펙트 초이스에서 연결해준 OT 병원 듣고 있어요. 그죠? 자, 이 선생님은 4월 10일부터요. 퍼펙은 바로 가자마자 취업이 됩니다. 자, 취업이 되는데, 자, 이 선생님도 4월 10일부터 출근했다. 그러면 되게 잘한 거죠. 그죠? 그래서 병원 OT 듣고 있고요. 자, 저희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죠? 이제 부부가 갈 때 저도 상당히 자랑스럽습니다. 그죠? 간호사 부부가 자, 둘 다 일단은 이렇게 훌륭한 취업을 해줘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서울시험센터를 유치했죠. 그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제가 이제 산업인력공단 가서 써먹었어요. 나 서울시험센터 유치했어. 세계적으로 나만 할 수 있는 일 했어. 그러니까 나한테 혜택을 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는데 하여튼 그 팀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보낸 내용이 어때요? 2021년요. 자, 저희가 12월에 서울시험센터를 유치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2021년까지는 우리가 5위도 못 드렸어요. 1위가요, 필리핀이요. 9,700명. 인도가요, 1,803명요. 자, 서드가 푸에르토리코요. 자, 푸에르토리코 1,166명. 자, fourth가 케냐요.
자, 다음에 네팔요. 자, 다음에 일단 나이지리아, 네팔, 네팔, 네팔. 이렇게 우리가 볼 때도 뭐 되게 저 푸에르토리코부터는 후진국이죠, 그죠? 이 필리핀 워낙 간호사가 많죠. 거의 10,000명이 들어갑니다. 10,000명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센터를 유치하고 나서요. 자, 유치하고 나서 자, 저희가 몇 위로 올랐어요? 3위요. 코리아. 자, 1위가요. 필리핀이요. 와, 18,617명이요. 대단하죠? 우리가 필리핀이 졸업생이 3만 명입니다. 우리가 이제 10,000명이죠. 그런데 우리 간호사들은 1,816명이요. 자, 인도가 4,313명, 18명이요. 그래서 이게 5위까지만 순위를 매기거든요. 자, 2021년까지 해외 취업 칠 때는 5위도 못 들어갔어요. 그죠? 거의 뭐 푸에르토리코, 나이지리아보다 더 미국 간호사를 안 갔죠. 그죠? 10,000명이나 졸업하는 데 있어서 나이지리아 이런 데는 간호사 몇 명 안 되죠. 간호대학생이요. 우리 10,000명을 졸업하면서도 5위 안에 들지도 못했어요. 자, 그래서 시험센터 유치하고 나서요. 자, 코리아 241명 처음에요. 자, 1월부터 3월까지요. 자, 그러다가 지금 계속 늘었죠. 자, 일단은 388, 514, 673. 그래갖고 1816명요. 그래서 3위가 됐어요. 자, 다음부터는 우리가 2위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옛날에는 필리핀하고 비슷했는데 지금 18,617명요. 자, 그래서 미국의 필리핀의 대부분은 70%인데 아마 80%까지 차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간호사들을 1년 만에 영주권 주면서 이렇게 스카웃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어요. 그죠? 아까처럼 간호협회 기자가요. 간호협회 신문 기자가 간호협회에서 거부한다 그래요. 해외 취업을 거부한다고 해서 취재도 안 해줘요. 제가 서울시험센터 유치했지만은 여러분도 다른 학원에 가요. 자, 이게 1816명 쌤 전부 다 어디에요? 자, 저한테 호텔비하고요. <laughs> 자, 호텔비하고 비행기값 자, 깎아서 드릴 테니까 저한테 돈 갖다 주세요. <laughs> 자, 저희 학원에 오지도 않고 다른 학원 가면서요. 하여튼 이렇게 개인적으로 큰 혜택이 있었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서로 이렇게 위로하면서 좀 도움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죠? 하여튼 농담이지만 하여튼 제가 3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자, 제 아니었으면 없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강동을 좀 아껴주세요. 자, 저는 아까처럼 자, 이게 여러분들한테 취업죠. 자, 정착금 받기 위해서 하고요. 영어를 공짜로 또 교육받고 미국에서 충분하게 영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 배신은 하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 오늘도 감사드립니다.